네, 안녕하세요. 박코치입니다. 오늘은 김아마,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 김아마 와이프의 머리 올리는 날입니다. 오늘 첫 라운딩인데요. 엘리시안 강촌에서 즐겁고 행복한 골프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레이크 1번 홀입니다. 파4 1번 홀. Good shot! Nice! Draw! 오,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.
응, 나 빼, 나 빼. Good shot.
편안하게 치세요. Good shot! 오, nice! 됐어요. 네, 거기다 톡 돌고요. 그냥 세게 안 쳐도 되니까.
Good shot.
그렇죠. Good shot!
잘 치네.
Nice! 넘어가!
저거 빼.
Good shot!
아, 너 쫄이다, 진짜.
Nice! Nice! 그대로 공만 그냥 정확히 맞춘다 생각하고. Nice! 올라가! 아, 아까비.
오케이.
하나 맞아 톡 쳐서 더 보고. 톡 쳐서 더 보니까. 오늘 스피드 얼마예요? 2.6?
Nice.
Nice.
잘했네.
오, nice.
형이지.
치세요, 그냥.
Nice 터치, 오케이.
아, 야. 어허. 레이크 2번 홀 파5입니다. Good shot! Nice!
앞에. Good shot.
Good shot!
야, 잘 치네.
Nice! Good shot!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죠. Nice. Good shot. Nice. Nice. 오, 오. 오, good shot. 어우, 세네. 버디 찬스. 아, nice. 오케이. Nice par.
에이, 형님, 오케이, 바로 마무리하세요. 그 퍼팅 라인 밟으면 안 돼, 뒷사람으로.
이렇게 라인 밟으면 안 돼요.
요 라인을 밟으면 안 돼. 돌아가야 돼. 그러니까 만약 이러면 이렇게 보면 돌아가.
그리고 여기서 건너가서.
퍼팅할 때 옆에 웬만하면 본인들 좀
아,
끼면 안 돼.
레이크 3번 파3입니다.
살짝 좌측.
약간 우측이다, 형님.
샷. Nice. Nice on. 어우, 과감해. <laughs>
오케이.
아, 오늘 계속 이러지? 아, 계속 빠지네. 파퍼스를 계속 빠뜨려. 됐어요. 오케이. 레이크 4번 파4입니다. Good shot! Nice!
Good shot. 왼쪽. Good shot.
네. 이렇게 바로 들고, 채 떨구고, 쿵, 오케이. 그대로. 방향 약간 이쪽으로 더 틀게요. 오케이. 됐어요. 그렇죠.
이런 걸 그냥 톡 치라는 거예요. 이런 건 톡. 톡.
빨리 주워와. 뛰지 마.
자, 레이크 5번 파3입니다. 160m 파3. 드로우.
가운데 보고 쳤어, 그리.
Nice. 오른쪽.
Good shot. 좋다, 이거. Draw.
네. 그렇지. Nice. 오케이. 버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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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디. 꺾여. Nice. 됐어. 아, 아까비. <laughs> 이거 내리막이니까 너무 세게 치지 말고 톡 끊어쳐요, 그냥. 톡. 그렇지. 좋아, 좋아. 됐어. 들어갔다. Nice. 아. <laughs> 레이크 6번 홀 파5입니다. 돌아야 돼. Good shot. Nice.
Good shot.
Long shot. 자, 위로 올렸다가 바닥에 탕. 그렇죠. 그 경사대로 딱 어깨에 싹 쓰시고. 오케이. 그걸 쫙 빠져 나가야 돼요. 오, good shot. Nice. Good shot. 오, 좋아. 들어. 어. Good shot. 넘어가.
넘어갔나?
오, nice.
한 번 더. 좋아, 좋아. Nice. 오, 됐어. 아, 까비.
아니, 아까 실수를 하고 second 샷이 저쪽 갔잖아요. 사실 이거를 띄우는 샷보다는 이게 타이트하니까 9번으로 굴리려고.
Nice.
어우, nice touch, 오케이.
네, 그러니까 그 경사를 이렇게 딱 보면 돼요.
피자. 좀 부어줘, 빨리.
Nice.
Nice.
아, 파3 125m 레이크 7번 홀입니다. Nice. 살짝 draw. Nice on. 우측.
Good shot. 아우, good shot. 아주 good shot. Nice on. 그렇지.
네, 괜찮아요. 그렇지. Nice. Nice on.
레이크 8번 홀 파5 460m. 들어.
Good shot. 아, 살짝. 살짝. 아, 잘못 맞았다, 이거.
오케이, 넘어가. Good shot. 잘 쳤어요. 그렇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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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! Nice. 잘 쳤어요.
Nice! Nice! 아, nice. Lake 9번 홀 마지막 홀 파4입니다. Good shot! Nice! 좋아요.
Good shot. 아, 밀렸다. 이거 조금.
아, 응.
잘 맞았는데. Good shot. Good shot. 캐디님이 저 방.
빼, 둘, 퉁, 오케이. 그대로. 예, 괜찮아요. 어우, 세요. 잡아주세요. 톡. 잘 쳤어요.